요 친구들 LX인터, 포스코인터내셔널, 글로비스 이런 친구들에 대해서 한번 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인터의 실적 얘기를 좀 주셨어요. 일단은 뭐 스윙 관점으로 접근하는 종목이다 본 게 떴네. 떴네고 지금 이 상황에서 사상 첫 영업이익 1조다. 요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에너지 자원개발 이익 요런 게 붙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 영업이익이 1조 나왔다. 근데 합병했기 때문에 얘는 EPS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부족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미국은 EPS, 그러니까 이 부분도 또 주주환원에 연결이 됩니다. 주주환원을 보기 위해서는 EPS를 보셔야 돼요. 한 주당 얼마의 가치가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거를 그냥 PER로 뭉뚱그려서 이야기를 하는데, 주가에서 이제 순이익 빼면 이제 PER이 나오니까 그걸로 뭉뚱그려서 이야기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저는 EPS 보는 게 맞지. EPS를 기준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런 관점에서 지금 뭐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뭐 돈을 뭐 벌고 있고, 유연탄 가격이 상승을 했고, 팜유 판매에 상승했다. 팜유는 지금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유연탄 가격도 조금 많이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뭐 트레이딩 투자 사업 이런 거를 하고 있다. 근데 이게 상사들은 국내 상사 보시면은 LX 인터내셔널이 원래 판토스였고요. 그리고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그냥 원래 포스코 왔다 갔다 철강선 물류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고, 현대글로비스 자동차 왔다 갔다 하는 애들, 그리고는 글로벌에서 제일 큰 친구 중에 하나는 삼성물산. 이거는 5만대만 거 다 배달해준 애들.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이야. 진짜 전 세계 기업들이 코로나 터지고 난 뒤에 원자재 못 구하고 물건 못 구했을 때 어디 전화해? 삼성물산 전화해가지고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어떤 항구로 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딱 완전 완전 그 로켓 배송인 거야. 진짜 막 독일에서 보고서가 나왔어요. 삼성물산 너무 좋다고. <laughs> 배달의 민족 주문, 삼성물산 주문하면 그대로 와. 그 어떤 기업도 못 구해준다 그러는데 삼성물산은 그래요? 그래요? 잠깐만요. 오케이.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야, 그게 되는 게 삼성물산이요. 그래서 삼성물산까지 있는데, 삼성물산은 솔직히 뭐 삼성의 지주사니 재용이 형 지분이니 삼성 그 래미안 건설 부문이니 이러니까 물산은 건설도 그렇고 물산도 그렇고 주주환원도 그렇고 배당도 그래서 똥이긴 해요. 그래서 똥이야. 대신에 포인 LX 인터내셔널 글로비스는 그죠, 우리가 그 팬오션 좀 빼고 <laughs> 팬오션은 좀 빼고, 저희는 좀 지주사가 똥 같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은 지금 뭐 팜유 계속 뭐 한다. 그 다음에는 뭐 친환경차 요것도 좀 한다 그래요. 요게 이제 LX 인터내셔널, 아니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그 다음에는 LS 일렉트릭 요런 쪽에서 하고는 있는데, 구동모터 관련 부품 사업을 아직까지는 포인이 이쪽으로 뭔가 그 되게 그죠, 뭔가 이게 사업성이 크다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나중에 되면 이게 또 다른 데로 뭐 M&A가 되든 아니면은 IPO는 안 하겠지만 사업부를 따로 분리해가지고 뭐 다른 뭐 계열화 작업은 할 것 같긴 한데, 요렇게 하면서 지금 글로벌 700만 대 공급을 한다 뭐 이런 얘기합니다. 뭐 현대 납품한다는 거지. 그리고는 뭐 멕시코 공장, 포항 공장 이런 것도 한다. 그러면서 가장 단점이 얘들은 영업이익률이 낮아요. 상사의 그 가장 단점이 이거지. 영업이익률이 낮아요. 영업이익률이. 대신에 얘들은 뭐하냐 그러면은 얘들 같은 경우에는 배당을 좀 열심히 주는 편이다. 그리고는 확실히 지금 숫자 같은 것도 워낙 규모가 커서 그래요. 매출이 막 20조 막 30조 이러니까 분기당 막 이렇게 막 조씩 나오니까. 그러고는 얘네들이 또 내부 거래를 또 많이 하다 보니까 영업이익도 많이 낮은 편이다. 상사의 가장 큰 그 탈출, 약간 상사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의 가장 큰 포인트가 이거지. 내부 거래지 않냐. 근데 내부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내부 거래하는 그 계열사 중에서는 배당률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왜냐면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거든. 자, 요런 부분에서 LX인터내셔널, 이 친구는 원래 판토스였는데 LX그룹으로 편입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때 요때 뭐 자랑스히 말씀드리면 이거 빠질 때 사시라, 오를 때는 요거 못 뚫지 않겠냐, 또 빠졌다, 괜찮지 않냐. 배당락이 워낙 커서 그래요. 배당락이. 요런 부분에서 지금 PER 2배, EPS 기준 보시면은 지금 EPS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팜유, 그 다음에는 뭐 천연가스, 그 다음에는 LG그룹의 모든 물류를 LX인터내셔널 해야죠. 그리고 얘는 오히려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조금 다른 부분은, 그죠? 얘도 내부 거래할 때는 영업이익률이 1%대였어요. 근데 이제는 LX그룹과 LG그룹이 다르잖아. 서로 달라. 그러면 여기서 사서 여기서 실어서 이쪽에 파는 거 아니야. 요렇게 가는 거거든. 요렇게 가는 거다 보니까 여기서 이익이 많이 남아. 그래서 이익률이 올라왔어. 한 4%대 4, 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 그러면은, 이렇게 이익률이 올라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이익률이 올라오면 이때부터는 줄 수 있는 배당이 늘어나지. 10배 늘어났어요, 지금 실제로. 물론 이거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인데, 지금 보시면은 1300억 벌던 애가 1조 벌잖아. 10배 늘어났어, 영업이익 기준도. 그러면은 배당도 10배 늘어났어. 그래서 저는 LX인터내셔널 이제는 박스를 만들 것 같다. 이 박스가 만들어지는 이 바닥, 이 저점 고점을 뭘로 보셔야 되냐? 월봉 보면은 박스가 안 나와요. 주봉 보면서 박스를 좀 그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는 아마 이제는 실적에 따라서 우상향 박스, 우하향 박스 요렇게 움직일 테니까 이 부분을 조금 집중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위에서는 사기는 좀 어렵지만 상사 눌려있을 때 사놓으시면은 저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는 지금 시총 보시면은 포인이 4조고요. LX가 1조입니다. 그래서 LX가 좀 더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현대글로비스 6조짜리 회사긴 한데 얘도 주봉 보시면은 지금 조금 눌려있는, 혹은 월봉 보시면은 그쵸, 바닥에 조금 찍고 올라온 얘도 스윙이거든. 그러니까 글로비스도 계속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익률이 조금씩 올라와요. 근데 왜 올라오냐? 얘가 현대차에, 이게 현대그룹, 현대차에 이게 물류를 운송해주던 친구가 폭스바겐이라든지 아니면 중국에 있는 뭐 자동차 기업이라든지 이런 애들을 지금 운송계약을 맺고 있거든. 외부로 얘도 지금 점점 눈을 돌리면서 얘도 이익률이 올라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한국 시장 자체에 어떻게 보면은 상사라는 친구들이, 국내 상사가 왜 많냐 그러면은 우리는 대기업이 계열사 기준으로 움직이죠. 우리가 보셨을 거 아니야.
누구? 순양. 아, 이 드라마는 정말 그 저의 그 컨텐츠에 있어서 아주 대표적인 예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순양물산. 이 순양이가 우리가 그 해줬던 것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한테 그 보여줬던 게 뭐냐 그러면은, 대기업은 다 한다. 돈이 되면 다 한다. 바로 그 돈이 됩니까? 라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그게 돈이 됩니까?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실제로 우리나라 대기업은 돈이 되면 다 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나라가 공장을 지어. 그럼 공장에 뭘 갖다 와야 돼? 뭘 갖고 와야 돼? 원자재를 갖다 줘야 돼. 그럼 이 원자재를 갖다 주는 이 부분에서 원자재를 갖다 주는데 우리가 이게 수수료를 내야 될 거 아니야. 운송료를 내야 될 거 아니야. 아깝잖아. 그럼 뭐합니까? 이거를 내 계열사를 세워. 내 계열사를 세워. 직접 하는 거야. 그리고는 몇몇 기업들은 뭐 했냐 그러면은, 야, 원자재가 나는 광산, 농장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도 샀어. 이런 것도 사가지고 직접 해요. 그 정도 수준까지 갈 만큼 우리나라는 남한테 돈 주는 걸 싫어하는 거지. 왜냐면 돈을 아낄 수 있는데, 내가 사면 아낄 수 있는데. 그리고는 요거 공장을 만들라고 내가 대출을 냈어. 야, 대출을 내다 보니까 이 대출을 누구한테? 은행한테 대출을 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뭐합니까? 우리가 은행도 세워. 은행도 사. <laughs> 이러다가 터진 게 IMF 아니야. 대출을 막 늘리다가 뻥 터져가지고 요게 IMF로 연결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뭔가 공장을 지어서 물건을 만들어서 물건을 팔아. 그리고 돈을 남겨. 이걸 계속 반복을 해. 그리고 공장을 지었어. 공장에 뭘 넣어야 돼? 야, 급식을 줘야 돼. 우리 애기들, 우리 그 노동자들 밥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합니까? 웰스토리 세운 거지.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게 다 어떻게 보면은 연결되는 거다. LX는 왜 석탄을 옮겨라고 하시는데 발전해야죠. 발전소 국가 입찰해야지. 그러니까 석탄, 천연가스, 석유 다 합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최대 수입원이 소위 말하는 전기 발전용 원자재잖아. 석탄, 석유, 이건 자동차용. 그리고는 또 많이 옮기는 게 우리나라 철광석, 구리광석 그런 것들. 구리보다 철광석이 좀 많겠다. 해외에서 들여와야지. 그리고 그걸 들여와야 우리나라에서 만들지. 그리고 또 우리나라 목재 들여와야지. 그래서 요런 부분 보시면은, 아, 이거 세워놓고는 이걸로 이제 쓱싹 쓱싹 <laughs> 다 하는 거죠. 운송하는 업체와 그 다음에는 요렇게 그 급식을 주는 업체들, 여기를 뭐라고 부릅니까? 말 그대로 뒷주머니지. 그리고는 공장을 나중에 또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요게 스마트 팩토리 과정에서 뭐가 필요해졌냐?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아, 여기는 요것도 필요합니다. 전산도 필요해요. SI라 그러지. 이것도 세워. 그게 뭐예요? 삼성 SDS, 롯데정보통신, 포스코 ICT <laughs> 다 있잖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나라는 제조업 베이스이기 때문에 제조업을 만들기 위해서 그 밑에 있는 모든 회사들을 다 이렇게 그냥 내가 다 하는 거야. 싹 다 하는 거지. 그래서 국내 상사업체들은 그동안 뭐가 정말 안 좋았냐? 이익률이 진짜 개쩔었죠. 우리가 물건 만들었으니까 또 뭐도 해야 돼? 대기업들 다 들고 있는 거. 광고도 해야지. 광고에서도 다 들고 있어. 이노션, 제일기획 <laughs> 다 들고 있잖아 애들. 이 우스갯소리가 아니라니까. 대한민국이 커온 과정이 이거예요. 그러면서 재벌들이 기업을 불리고 덩치를 불리고, 그리고 이게 뭐 주식 가지고 장난질도 하고, 그러면서 경영권 승계하면서 대한민국이 지금 여기까지 커온 거잖아. 삼성이 망하면은 잣된다라고 하시는데, 삼성이 망하면은 뭐 저 다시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는 저 현대가 망해도 우리 다시 됩니다. 그 LG가 망하면 우리가 수수가 되는 거고, SK가 망하면 우리가 조가 되는 거야. 다 돼. 하나만 무너져도 끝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모든 그 계열사의 하청업체까지 다 합치면은 대한민국의 5% 10%가 뚝 떨어지는 거니까 하나 망하면 끝나는 거야. 대우 망하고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IMF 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런 부분에서 걱정되는 거는 얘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제일기획 보시면은 광고하는 곳이고 대한민국 최고의 광고회사라 그럽니다. 근데 영업이익률이 10%밖에 안 나와요. 전산, 삼성 SDS, 아니면 롯데정보통신, 아니면 포스코 ICT 이런 거 보시면은 쟤들도 소프트웨어하고 이거 하는데 영업이익률 5% 10%밖에 안 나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요 은행 쪽은 IMF가 터지면서 완전히 잘라냈죠. 금산분리. 그리고는 지금 소위 말하는 그 정치권에서도 그 뭐 이렇게 막 개혁을 외치고 뭐 그지 뭐 노동을 외치고 공정을 외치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저 급식회사, 무슨 회사, 무슨 회사 다 잘라. 전부 다 이거 다 이거 대기업이 독점 못하게 해야 돼. 계열분리 시켜야 돼. 이런 얘기 하는 이유가 얘들이 정상적인 재무는 아닌 게 맞거든, 솔직히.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만족스럽긴 해요. 경제발전 규모를 생각을 했을 때는 야, 지금 정도면 우리나라가 쌍팔년도도 아니고 얘네들 좀 이렇게 다들 잘라내가지고 다른 데랑 거래도 하고 경쟁, 이 시장 경쟁을 시켜야지. 아니, 소위 말하는 이 공장 혹은 우리가 그 그룹사라는 이 측면에서 그룹사 내부 돈만 가지고 그 내부 거래만 하니까 얘들이 발전이 없지 않냐. 그래서 우리나라가 뭘 못한다? OS를 못 만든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뭘 못한다? 우리나라가 소프트웨어가 약하다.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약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왜? 솔직히 이쪽에 보면은 하청 주고는 재하청을 줘. 그럼 하청업체는 계속 어떻게 보면 갑질에 휘둘리거든. 뭘 하냐? 그 중에서 갑툭튀 탁 튀 나온 게 네이버, 카카오, 판교 게임. 오, 이 동네가 잘하고 있지. 그러니까 차라리 투자하실 거면은 판교에 있는 회사를 투자하시라. 대기업 계열사 전산 저런 거 투자하지 마시라. 왜? 얘들 택도 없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지금 현 상황이에요. 주식시장을 보면은 그 나라의 역사, 흐름, 혹은 인문학적 관점, 혹은 과거가 보이는 게 이거거든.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 보시면은 상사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의 변화는 보이고 있습니다. 뭐가 변화가 보이고 있냐? LX인터는 원래는 그치, 옛날에 이제 원래 들고 있던 그 LG라는 LG 판토스에서 LX그룹이라고 이렇게 따로 계열 분리가 되면서 LG와 이제 외부 거래를 하지. 실제로 내부 거래일 때 내부 거래 기준 영업이익 2%가 외부 거래하니까 영업이익이 5%로 올라옵니다. 이거는 정상적인 어떻게 보면 납품 단가를 끌어올리는 거거든. 왜냐면 이게 내부 거래일 때는 리스크에 대해서 헤지할 필요가 없어. 보험도 들고 뭐 하고 뭐 하고 비용 많이 줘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 근데 외부 거래가 되면은 이거는 리스크를 가격에 반영해야지. 내부 거래는 같은 계열사와 같은 가족이니까 야, 니 잘못했냐 이러면 우리끼리 서류 싹싹싹 해가지고 싹싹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저가 입찰이 되는 거지. 최저가 입찰이라기보다는 안 남기게 돈을 주는 거야. 근데 이게 한 벽을 넘어서 오너가 달라지고 계열이 달라지면은 리스크가 터졌을 때는 감당을 못 해주니까 그거를 비용에 녹여서 이익이 올라간다. 내부 거래 문제점이 이거예요. 내부 거래는 리스크에 대한 가격 인정을 못 받아. 무슨 리스크야, 씨. 가족인데, 씨. 그러면은 순이익은 비슷한 거 아니냐? 아니죠. 리스크만큼 돈을 더 받고는 문제를 안 일으키면 그게 남는 돈이 되잖아. 그게 남는 돈이 되는 거잖아요.
리스크 비용을 받고는 계속 사고를 치면은 돈 못 벌지. <laughs> 계속 사고 치면은 돈 못 벌어. 사고 안 치면은 돈을 벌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익률 자체의 숫자가 올라오는 거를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그거 작년에 원자재랑 해성운임 뻥튀기 부분이 큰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이익률을 말씀드리는 거지. 포인의 이익률을 보시면은 포인의 이익률은 여전히 2%예요. 매출이 20조대에서 30조대로 뻥튀기가 됐고 이게 지금 40조대로 뻥튀기가 됐습니다. 그래도 이익률은 여전히 2% 3% 왔다 갔다야. 왜? 내부 거래잖아. 근데 LX인터내셔널은 비슷한 걸 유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익률이 비슷하지 않아요. 1%대 나오던 게 5%대 나왔어요. 지금도 최근 보시면은 5%, 5%, 5%, 4% 나옵니다. 레벨이 바뀝니다. 이익률이. 투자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얘랑 얘랑 무슨 차이가 있고 얘는 무슨 포인트 어떤 숫자를 봐야 되느냐가 중요하다고 보셔야 되는데, 이 관점에서 제가 LX인터내셔널 작년에 올라갈 때도 계속 올라갈 때 계속 말씀드렸잖아. 얘들 이거 심상치 않다. 왜? 확실히 이익률이 올라가잖아. 그리고 왜 올라가는데 이게? 외부 거래가 늘어서. 근데 그 관점에서 글로비스도 외부 거래가 늘고 있다고. 현대차 그룹 외의 물류를 많이 운송하고 있다고. 이러면은 조금 달라지죠. view 자체가, 관점 자체가. 아, 포스코는 더 못 가는 스윙주구나. LX나 글로비스는, 물론 LX도 지금 보시면은 스윙주일 것 같긴 해요. 근데 좀 레벨이 높아진 스윙주겠구나. 글로비스는 점점 더 확장하네? 우상향 스윙이 되겠네? 이런 숫자에서 뭔가를 캐치를 하시면은 투자 view, 투자 포인트가 보인다니까. 저는 이 아까 말씀드린 그 관점에서 LX인터내셔널은 LG와 외부 거래하면서 이익률이 올라갔다. 글로비스 역시도 현대차를 넘어서 이게 글로벌 차량 회사들 요러면서 이익률이 증대되고 있다. 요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좀 더 투자가 좀 방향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상사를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은, 상사는 향후 뭐가 중요하냐 그러면은 물류가 늘어나냐 줄어드냐에 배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류량이 늘어날 거냐 물류량이 줄어들 거냐. 근데 이거를 장기로 보면은 뭐 좀 말이 많아요. 장기로 보면은 글로벌 그 양극화, 양분? 글로벌 구역화, 구역화라고 하자. 요러면서 이게 소위 말하는 미중 무역 분쟁이 터지면서 그리고는 교역량이 줄어들 것이다. 장기 관점에서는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리고는 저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그 교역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에너지가 지금 우리나라 LX인터도 마찬가지고 그 포스코인터도 마찬가지고 에너지 물류 관점에서 보시면은 주로 석탄, 석유 요런 게 많이 운반이 되잖아. 근데 요게 그 석탄 석유가 탈석유, 탈석탄 체제가 되면서 사용량이 줄어들죠. 그러면 에너지 물류의 총량이 늘어날까 줄어들까? 이 부분이 저는 늘어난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분명히 치환은 될 거예요. 무엇으로? 그게 수소 경제가 됐든 혹은 이게 암모니아 관련돼 가지고 암모니아 운반선 이런 얘기 나오죠. 요런 걸로 치환이 되면은 에너지 이동은 발생을 하겠지만 이 총량은 얼마나 될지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에너지가 문명이 발전하면서 점점 점점 에너지 사용량이 늘어나요. 전력 사용량, 에너지 사용량 점점 늘어납니다. 여기에서 조금 눕겠지. 왜냐면 석탄, 석유는 정제되지 않은 에너지원이고요. 얘들은 우리가 뭐 불을 붙이면은 실제로 에너지 사용량으로 따졌을 때, 그러니까 이건 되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복잡해지는 이 물리화학적인 그런 법칙들이요. 이게 뭐냐 그러면 얘가 말 그대로 에너지 전환율, 우리 열 효율을 놓고 봤을 때 40%? 그죠? 30%, 40%밖에 안 나와요. 60%는 버리는 거야. 석탄 화력 발전하면은 열 에너지로 버리는 거고, 그 열 에너지를 100% 회수를 못 한단 말이야. 석유도 마찬가지지. 우리 매연 보면은 자동차 엔진 보면 뜨끈뜨끈하잖아. 나머지가 열 에너지로 방출이 되는 거야. 근데 수소나 암모니아 요 시대가 열리면은 분해하고 바로 전기가 나오죠. 에너지 효율이 더 올라갈 거예요. 요렇게 되면은 아마 에너지 물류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니까 물류가 장기적으로는 좀 줄어들 겁니다. 다만 그 전에 야, 이런 거 건설해야지. 전 세계로 전선 갖다 옮기고, 그지? 그리고는 계속 이거 계속 뭔가 할 거 아니야. 중국에 있는 공장 저 미국으로 옮기고, 한국에 있는 공장 유럽으로 옮기고, 계속 옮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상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우상향을 보시는 게 맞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냥 석탄 이것만 보고 요 하나만 보고 트레이드하고 이 하나만 보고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 이것저것 많이 나오잖아. 지금 뭐 이게 뭐 소위 말하는 이 2차 전지를 만들기 위해서 리튬도 갖다 뭐 옮겨야 되고, 그걸 뭐 어디서 리튬 뭐 가공해서 옮겨야 되고, 니켈 같은 경우에도 원강을 옮겨야 되니 니켈을 뭐 인도네시아에서 그 가공을 해서 옮겨 달라니 뭐니 자원 무기하고 이러니까 그 요 어떻게 보면은 요렇게 줄어드는 부분에서 new economy가 또 만들어지는 거지. 근데 하필이면 우리나라가 요 new economy에서 잘하잖아. 그지 않아요? 핵심은 이거야. 하필이면 new economy에서 우리나라가 잘해. 그리고 new economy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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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2차 전지, 수소, 리튬, 원자재 이런 거를 누가 해? 포스코가 하고요, LG가 하고요. 그런 전기차를 만들려고 하는 수소 관련된 이런 기술 개발하는 게 현대잖아. 제가 코인이랑 글로비스랑 LX인터를 말씀드리는 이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정말 장기적 관점 혹은 지금 new economy, new 에너지 시대를 봤을 때 글로벌에서도 지금 포스코의 수소라든지, 그 다음에 현대차의 전기차, 수소차 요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LX인터내셔널은 이제 LG로 납품하니까 LG의 2차 전지는 글로벌 top tier잖아. 그럼 얘들이 어떻게 보면은 포스코 그룹, LG그룹, 현대차 그룹이 new economy 시대에서 더 성장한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더 들어가는 물류라든지 그런 것에 있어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그 교역선들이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상사가 앞으로도 나쁘지 않을 거다. 특히 이 친구들은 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투자 포인트를 계속해서 이제 주주환원 중심으로, 어차피 얘들은 2배, 3배 뭔가 그냥 스윙이야. 얘들 무조건 스윙이에요. 대신에 좀 안정성이 내 눈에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스윙 투자 관점에서 무엇을 하시면 되냐? 요 차트를 찾든 요 차트를 찾든 아니면은 요 차트를 찾든, 저는 이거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현대글로비스, LX라고 생각해요. 요런 모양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LX가 이미 다 올라왔는지 아니면 더 올라갈 때가 있는지도 숫자를 보면서 확인하셔야 될 거고, 글로비스도 영업이익률이 계속 올라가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아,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라나 이런 걸 좀 보셔야 되고, 포스코는 아직까지는 2만원 초반대 매수, 한 7% 10% 뜨면 매도, 이런 식으로. 그 적정 배당률이 3개가 아마 점점 맞춰질 것 같아요. 원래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그 글로비스가 배당률이 비슷했거든. 글로비스가 좀 낮긴 했다. 포인이 좀 높았고. 근데 이런 부분에서 이게 점점 이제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다른 기업과 비교를 하면서 좀 더 공부를 많이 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적정 주가를 조금 찾아가면서 이게 저글링 굴리듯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부분에서 트레이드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인이 다 올라왔다가 지금은 들어갈 때가 아니지. 2만원 초반에 샀다가 2만원 중반대 판다라고 보면은. 근데 이런 부분에서 또 2만원 초반대면은 각재놔야죠. 적어놓고 기억을 해놔야 또 왔을 때 살 수 있지. 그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쪽은 상사 쪽은 돈을, 그쵸, 장투를 하기보다는 스윙을 치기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안정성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그죠, 반복을 해놓으시면은 이게 돈 복사가 되거든. 많이는, 그러니까 많이 벌기보다는 꾸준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월급처럼이라도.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안정적으로 꾸준히 벌어야 내가 뭐 10배 갈로 묻어놓고 계속 냅두지. 아무 신경 안 쓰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셨으면 좋겠고.